태영이 졸려?
어. 엄마랑 같이 탈까? 엄마랑 잘, 엄마랑 같이 잘까?
어. 엄마는 어디 누워?
엄마는 여기 누워.
엄마는 여기 눕고 싶은데, 여기.
어?
엄마,
아니야, 여기.
여기 누, 눕고 싶어.
엄마는 여기. 세 개, 세 개, 세 개 같이. 내, 나, 나, 나 같이 자고 싶어, 엄마야?
음, 코 잘까?
어.
누워, 그러면. 아, 응,
엄마야, 여기, 여기 누워.
음.
엄마는 여기 누워.
엄마 여기 누울까? 이거 왜?
어?
이거 왜? 사진 찍지 말고, 사진 찍지 말고,
어? 어.
눈 꼭 감아야지.
응?
눈 꼭 감아야지.
엄마는 여기야.
엄마는 여기야?
어.
아, 이불 덮어?
어.
고마워. 눈 꼭 감아야지.
응.